허름한 집으로 들어서는 오늘의 주인공 지수. 옷장 속 박스를 살펴보는 그는 수학의 정석과 함께 놓인 수많은 휴지심을 확인합니다. 그 안에는 무려 육천만 원이 넘는 돈으로 가득했는데요. 아직 고등학교 이 학년밖에 안 된 소년이 도대체 무슨 알바를 뛰었길래 이런 돈을 모은 것일까요?
너 일상생활은 가능하냐?
사실 지수는 비인간적인 자발적 아싸입니다.
그럭저럭 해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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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성적표는 일 등급으로 가득했고
일러라 일러라 일본 놈.
선생님 앞에선 재수없게 순수한 타입.
이건 뭐 벌점도 없고 경고 먹은 것도 없고 투명인간도 아니고.
혼자서 전교생을 왕따시키면서도 전혀 외로워하지 않는 스타일이었는데요.
꿈이니 장래 희망이니 그런 거 없냐고.
이렇게 지수가 혼자에 익숙한 이유는 부모님도 모두 그를 떠났기 때문입니다.
꿈은 비싸다. 부모 없는 애한테는 더 비싸진다.
하교하자마자 지수가 향한 곳은 지하철역 보관함이었는데요. 사물함 속 가방에 든 돈을 익숙한 듯 확인하고 빈 돈가방을 둡니다. 그리고 학원으로 향하는 지수는 댕댕이를 찾는데요.
절대로 못 산다.
댕댕아, 메시지 확인.
댕댕이를 통해 누군가가 도움을 요청하고 있었습니다.
메시지 내용 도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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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
지수는 곧장 이 실장이라는 남자에게 연락하는데요. 간신히 문자 내용을 확인한 이 실장이 도착한 곳은 모텔이었습니다.
어머야. 뭐, 뭐, 뭐야?
그는 다짜고짜 방 안의 남자를 때리기 시작하는데요. 이 실장이 구해준 이 여자가 바로 댕댕이에게 도움을 요청한 것이었습니다.
키웠다고 얘기하는 건 도대체?
학원에서 수업을 듣는 지수는 이 사건도 실시간으로 보고받고 있었는데요.
예, 인건비 십오, 뭐 타박상에 뭐 입안에 까진 거랑
지수가 판단한 대로 남자는 이백만 원을 지불해야 했습니다.
변상액 도합금 이백만 원 집행 바랍니다.
이백만 원?
삼십이만 삼천 원이니까
하지만 남자의 수중에는 삼십만 원 정도의 현금만 있었는데요.
백육십칠만 칠천 원이 모자랍니다.
잔금을 어떻게 처리할지는 여자의 선택이었습니다.
업무상 재해로 인한 미납 배상금 백육십칠만 칠천 원이 발생했습니다. A, B
옵션 B를 선택함에 따라 남자는 백육십칠만 원어치를 맞게 됩니다.
집행하겠습니다.
이 실장님 수고하세요.
이렇듯 지수가 하는 일은 일거리를 직접 알선해주고 그들이 위험에 처했을 때 현장 방문 서비스로 해결해주는 경호 업무였는데요. 지수는 이 불법 사업의 전체를 총괄하는 삼촌으로 불리고 있었습니다.
그의 목적은 오직 하나, 목표 금액인 구천만 원을 채우는 것인데요.
그러는데 지금 당장 필요한 돈이 구천만 원.
성적도 돈도 지수가 계획한 대로 이뤄지고 있을 때 지수는 감히 멀리서 지켜보기만 했던 학교 인싸 규리와 친해질 기회도 생깁니다. 평소 자신을 잘 챙겨주던 담임 선생님이 규리와 지수를 한 동아리에 넣고자 한 것인데요.
네 어시스턴트.
예? 선생님이 시킨 일을 하기 위해 두 사람은 주말에 약속을 잡습니다.
한시 페이머스램.
은근 설렜던 지수는 인터넷으로 데이트 비용도 조사했고 경호 업무도 휴무하기로 하는데요.
공지사항 전달합니다. 명일 전면 휴업. 알선 및 보호 요청 일체 받지 않겠습니다.
다음날 두 사람은 카페에서 만납니다. 지수는 인터넷에서 배운 대로 결제도 직접 하고
계산은 내가.
인기 음료인 에스프레소도 통째로 마시는데요. 엉뚱한 지수의 모습이 재밌었던 규리는 많은 이야기를 주고받습니다.
엄마 아빠 다 나가신 거?
중학교 삼 학년 때 부모님이 모두 집을 나간 후 지수는 혼자 살아가고 있었는데요.
너 혼자 사냐?
계속되는 규리의 질문에 지수는 대충 얼버무렸습니다.
어떻게 살아있냐 너?
어?
아니 살려면 돈 들잖아. 월세는 어떻게 내?
알바, 알바하거든, 나.
그런데 휴무일로 지정된 상황에 갑자기 댕댕이를 통해 도움 요청 메시지가 도착합니다.
잘 알아듣지 못했어요. 나쁜 댕댕이.
지수는 자리를 피해 이 실장에게 연락을 취하려 했지만 그는 휴대폰을 수리 중이었는데요. 큰일이 벌어질 수 있는 상황에서 지수는 규리를 뒤로하고 지하철 보관함으로 향합니다. 만일의 상황을 위해 준비해둔 전기 충격기는 배터리가 없었는데요. 급한 대로 건전지 수거함을 뒤지기 시작한 지수에게 편의점 알바가 다가옵니다. 다른 한편 휴무일임에도 무리해서 일을 잡은 민희를 위협한 것은 얼마 전 이 실장에게 얻어맞은 남자였습니다.
영감 불러.
그는 순전히 이 실장에게 복수하기 위해 민희를 협박 중이었는데요. 흥신소 직원들까지 동행해 민희를 잡아둔 상황에서 지수는 댕댕이를 역활용합니다.
십오 초 뒤 창밖을 내다보세요.
댕댕이의 안내에 어이없는 듯했던 그들이었지만 경찰들은 진짜로 모텔 입구에 도착해 있었는데요. 그들은 곧장 도망쳤고 민희도 경찰들에게 발견되는 줄 알았으나
왜요?
수고 많으십니다. 잠깐만 방을 좀 봐도 될까요?
지수가 머리를 굴려 바로 옆방에 경찰들이 찾아오도록 신고한 것인데요.
아, 이거 봐, 이거 그거 아니라니까.
이거 하지 말자 그랬잖아.
미니가 무사한 것도 확인했고 지수는 다시 카페로 돌아옵니다. 당연히 규리는 카페를 떠났는데요. 아쉬운 마음에 지수는 쿨함과 미안함을 담아 카톡을 남깁니다. 그리고 다음날 새벽부터 학교에 도착해 공부하다 잠에 든 지수. 그런 지수 다음으로 학교에 도착한 규리는 의미심장한 얼굴로 그의 가방을 쳐다보는데요. 카페에서 지수의 행동이 의심스러웠던 규리는 지수의 업무용 휴대폰을 훔칩니다. 학교에선 댕댕이를 찾을 일이 없었기 때문에 지수가 이를 자각한 것은 한참이 지난 뒤였는데요. 휴대폰은 실시간으로 이동하고 있었고 그 안에는 지수의 허세 셀카와 함께 불법 사업의 모든 정보가 담겨 있었기 때문에 그는 서울에서의 삶을 포기하려 합니다. 다음날 학교까지 빼먹은 지수는 가방과 돈을 챙겨 울산으로 갈 예정이었는데요. 이때 규리가 그의 집으로 찾아옵니다. 지수의 비밀을 알고도 모른 척하며 능청스럽게 행동하던 규리.
나 화장실 좀.
어, 화장실.
이젠 댕댕이 폰으로 지수를 협박하기에 이르는데요.
학교 옆 조스 떡볶이. 삼십 분 준다.
지수를 집 밖으로 유인하는데 성공한 규리는 천천히 그의 집을 둘러봅니다. 규리가 찾은 것은 지수의 셀카에 담겨있던 돈 뭉치들인데요. 마침내 가방 속에서 휴지심을 발견한 규리였지만 순간 힘들게 살아왔을 지수에 대한 생각에 다시 돈을 가방에 넣었을 때 도어락 소리가 들립니다. 규리는 옷장에 숨는데요.
아우, 냄새.
지수의 집을 찾아온 것은 오래전 도박으로 집을 말아먹고 사라진 아버지였습니다. 오랜만에 아버지 노릇을 하러 지수를 방문한 것인데 가방을 옮기던 그는 돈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지수가 일 년 넘게 모아온 육천만 원을 전부 털어 도망가는데요. 규리는 뒤늦게 그를 쫓아갔지만 아버지는 자전거를 타고 빠르게 사라집니다. 그리고 도망가는 아버지를 보게 된 지수. 곧이어 아버지를 쫓아오는 규리를 보게 되었고 자신의 댕댕이 폰이 규리의 손에 있는 것도 확인합니다.
화셀크 맞지?
지금까지 있었던 일이 전부 규리의 농락이라는데 진절머리가 난 지수였지만 급한 대로 그는 수소문 끝에 알아낸 아버지의 울산 주소지로 향하는데요.
야, 넌 아빠
마침내 아버지를 붙잡은 그들이었지만 문제는 돈의 행방이었습니다.
아, 됐다, 됐다.
지수의 아버지는 모든 돈을 비트코인에 올인해버렸고
봐봐. 자, 이제 이게 고급 정보를 하나 입수했거든. 여기.
순식간에 지수의 전재산은 휴지 조각이 됩니다. 규리와 아버지의 콜라보로 하루 만에 인생이 뒤집힌 지수. 그런 지수에게 규리는 능청스럽게 이야기합니다.
한대잖아. 받아. 받아.
이 실장에게 지급할 최소한의 자금도 없는 지수는 이제 규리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
이거 바지대장 갖다 주고 너 일 시작. 이제 파트너다, 우리.
뭐?
과연 지수는 다시 구천만 원을 모으기 위해 프로 오지라퍼 규리와 손을 잡게 될지,
뭐라고?
아, 진짜 못 참겠네, 씨발!
사공이 많아진 경호 업무는 무탈하게 재개할 수 있을지.
끼라고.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인간수업입니다. 인간수업은 이태원 클라스의 장가 둘째 아들 장근수 역의 김동희 주연, 게다가 아이스크림 소녀로 유명했던 정다빈의 출연도 관심에 한 몫을 더했는데요. 이런 기대에 가득 차 시청한 인간수업의 초반 전개는 상당히 아쉬운 모습이었습니다. 특히 시리즈의 초반 기강을 다지는 일, 이 화는 주요 인물들의 다소 유치한 대사, 인물들의 행동에 설득력이 떨어지는 것, 답답한 전개, 여기에 젊은 주연 배우들의 연기력도 부족하게 느껴졌는데요. 다행스럽게도 이야기의 중심이 고등학생들의 일상에서 심각한 사건들로 옮겨가며 분위기가 무거워지는 삼 화부터는 앞서 언급했던 문제들이 빠르게 해소됩니다. 특히 위험하고 불법적인 사건을 중심으로 지수, 규리, 미니 세 사람의 입장이 조화롭게 엮이는 전개 방식이 재미를 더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시리즈의 초중반부부터 사건에 깊게 개입하는 학교 전담 경찰 캐릭터와 최민수 배우님의 이 실장은 가벼웠던 분위기를 안정화하는 데 크게 기여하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학교와 화류계 이렇게 두 세계를 그려야 하는 시리즈이다 보니 등장인물은 많은 편이지만 그 역할이 분명해 모든 캐릭터들이 적재적소에 배치된 인상을 주었습니다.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인간 수업이 다루는 주제와 다소 폭력적인 묘사와 언행 등은 지상파 위주의 국내 드라마만 만나보신 분들께는 생소할 거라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권선징악, 신데렐라 스토리 등 늘 정형화된 틀 안에서 제작되어 온 한국 드라마 시장에 다양성을 더하는 작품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해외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처럼 사회 문제, 범죄자들의 이야기 등을 적나라하게 묘사했다는 점도 오히려 반가웠습니다. 결론적으로 인간 수업은 초반 일, 이 화만 잘 참고 보신다면 꽤 추천드리고 싶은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입니다. 이제 막 공개되었으니 빠르게 정주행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오늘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삐맨이었습니다.
너 그러다 죽어.